자, 두산에너빌리티를 보유하고 계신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대왕개미 한종훈입니다. 자, 일단 현재 주가 흐름을 보면요, 4%가량 빠진 79,900원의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자, 오늘 같은 경우 이 나스닥이 2.2%가량 폭락하는 흐름이 나와줬고요. 자, 여기에 따라서 우리 증시도 같이 빠지는 흐름이 나와줬었는데, 자, 일단 어제 이 셧다운이 해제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폭락장이 연출이 되고 있다 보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당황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포지션에 대한 고민도 굉장히 되실 것 같은데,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요, 우리는 현재 구간에서 절대적으로 이 매도를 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한종훈 미친 거 아니냐? 지금이라도 손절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익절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가 있는데, 자, 사실 저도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제가 정말 누누이 말씀을 드렸었죠. 저희는 이 공포에서 매수를 해야지 큰 돈을 벌 수가 있다라고요. 자, 오늘 영상에서는요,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 납득하실 수 있게끔 그 이유를 제가 조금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할 거고요. 또 우리가 현재 구간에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까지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오늘 영상 정말 집중하셔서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는데요. 자, 오늘 영상 좋아요 500개를 목표로 시작해보도록 할 테니까 이 좋아요만큼은 영상 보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지금 바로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요. 자, 그리고 제가 영상 중반부에 우리 주주님들을 위한 이 선물도 가져왔으니까 어떤 선물인지 꼭 좀 확인해 가셔가지고 수익 보시는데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늘 같은 경우는 이 전체적인 시장을 봤을 때 굉장히 장이 안 좋습니다. 자, 하락 종목 수가 무려 1800개가 넘어가면서 지금 다 같이 급락을 했다란 말이에요. 자, 여기에 따른 이유를 조금 설명드리자면요. 일단 어제 이 셧다운은 끝났지만 오늘 같은 경우는 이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이제 줄어들면서 미 증시에서 폭락이 나와줬고요. 자, 여기에 따라 우리 국내 증시도 같이 빠지면서 전체적인 조정 흐름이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일단 오늘 이 시카고의 상품거래소인 CME 페드워치에 따르면 12월 금리 인하 가능성이 하루 만에 62.9%에서 약 49%대로 급락했다라는 소식이 나와줬습니다. 자, 이 이유가 수전 콜린스라고 하는 보스턴의 연은 총재가 공개 연설에서 발표를 했는데, 자, 뭐라고 발표를 했었냐? 당분간에 기준금리를 현 수준에서 유지하는 게 적절할 것 같다 라고 발표를 했거든요. 자, 여기에 따라서 지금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전부 다 빠졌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원래 같은 경우는 이 셧다운이 지속이 되면서 셧다운 해제에 대한 기대감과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만으로 나스닥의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와줬었는데, 자, 오늘 같은 경우 이 기대감이 오히려 꺾이면서 미국 증시가 급락을 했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금리 인하를 시킴으로써 나스닥을 다시 한 번 더 반등을 시켜야지 우리 국내 증시도 함께 올라갈 수가 있다라는 거거든요. 자, 제가 여기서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요, 조만간에 이 트럼프 대통령은 금리를 인하시킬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왜냐면 이 트럼프 대통령을 지지하는 사람들 중에 이 주식하고 코인을 하는 사람의 비중이 정말 어마무시하게 많거든요. 정말로 많은데, 자, 근데 지금 주식하고 코인 쪽에서 전체적으로 이 급락이 나와주고 있다 보니까 이 트럼프의 지지율도 함께 떨어지고 있다란 말이에요. 자, 이런 흐름 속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할 수 있는 행동이 뭐가 남아 있겠습니까? 이 금리를 인하시킨 다음에 양적 완화를 시작하면서 시장의 유동성을 풀어주는 모습을 보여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특히나 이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는 어떤 대통령이죠? 이 퍼포먼스를 굉장히 중요시 여기는 그런 대통령이잖아요. 자, 그렇다 보니까 무조건적으로 이 금리를 인하시키는 모습을 보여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현재 구간을 저점 매집 기회로서 가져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현재 구간에서 절대적으로 이 매도를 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수량을 줄여가면서 손해를 볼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아시겠나요? 사실 최근 조정이 나오고 있는 이 이유 자체가요, 이 증시 때문이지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한테 악재라던가 이런 게 있어서 조정 흐름이 나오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자, 한마디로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한테 있어 이 모멘텀이 훼손이 된 게 전혀 없기 때문에 우리가 절대적으로 매도를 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두산 에너빌리티를 보유하고 있는 이유가 뭡니까? 이 원전이라고 하는 강력한 모멘텀이 있는 그런 기업이 있기 때문이잖아요. 맞죠? 이 원전은요, AI라고 하는 메가트렌드하고 같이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앞으로 최소 20년 동안은 성장 흐름이 꺾이기가 어렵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왜냐? 이 AI 시대가 본격화가 되면서 전 세계로부터 현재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이 에너지 수요에 따른 에너지 shortage, 한마디로 에너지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핵심 대안이 유일하게 지금 원전으로 꼽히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전 세계에서 부족한 에너지를 이 원전을 통해 충당하겠다라고 드라이버를 걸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런 흐름 속에서 가장 큰 수혜를 볼 수 있는 기업이 뭐라고요? 바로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라고요. 웨스팅하우스도 아니고 뉴스케일 파워도 아니고 엑스에너지도 아니고 바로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런 만큼 우리가 현재 구간에서 이 대응을 잘해야지 이번 기회 통해서 큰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현재 구간에서 대응하기가 어려우신 분들께서는요, 저 한종훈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부터 해가지고 저 한종훈의 매매기법 자료까지 같이 안내드리도록 할 건데요. 자, 100% 무료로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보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꼭 좀 안내 받아가셔가지고 수익 보시는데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타점 받아가신 다음에 여기에 따라서 매수 매도하는 거 우리 주주님들의 자유예요. 안 하셔도 상관없으니까 참고용으로라도 꼭 좀 받아가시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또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만든 자료지만 너무나도 잘 만든 자료이기 때문에 특히나 주식 초보자분들이라고 하시면 필수적으로 안내 받아가셔서 매매하는 데 있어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타점하고 자료 받아보실 분들께서는요, 제가 요거 조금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할 건데, 자, 이게 어떤 거냐? 저희 유튜브 채널의 화면을 캡처한 겁니다. 보시면 제목이 있고 제목 밑에 조그맣게 더보기라고 제가 빨간색으로 체크를 해놨는데요. 자, 이 더보기를 클릭해 주시면 이제 어떤 게 나오냐면요, 이 설명란이 나옵니다. 제가 설명란에 링크를 하나 걸어놨는데 이게 어떤 링크냐? 우리 주주님들 구글은 다들 알고 있으시죠? 네, 여기서 구글 모르시는 분들 없으실 텐데 구독자 무료 혜택 신청하는 이 구글 폼으로 연결이 되니까 예, 굉장히 안전한 링크니까요. 안심하고 눌러주시면 되고요. 자, 들어오셔가지고요, 이거 체크해 주신 다음에 안내받으실 번호 010 땡땡땡땡에 땡땡땡땡 적어주시고, 그 다음에 대응 전략이 궁금한 종목, 뭐 카카오면 카카오, 뭐 두산에너면 두산에너, 한화오션이면 한화오션, 이런 식으로 적어주신 다음에 동의하고 제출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굉장히 쉽죠? 자, 이렇게 남겨주시는 분들 한해서 이 대응 전략 안내를 드릴 건데, 이 링크 타고 번호 적고 종목 쓰고 제출하는데 정말 10초의 시간이 채 걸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10초의 시간이 우리 구독자님들 인생을 바꿔줄 그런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영상 보시는 분들께서는 꼭 좀 신청 부탁드리겠고요. 그리고 영상 초반에 이 선물 관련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어떤 선물인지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일단 선물 받아보실 분들께서는 요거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자, 우리 주주님들이 생각하시기에 현재 시장의 주도주가 뭡니까? 자, 현재 시장의 주도주는요, AI하고 원전이에요. 맞죠? 그럼 이 원전의 대장주 뭐뭐 있습니까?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 있고요. 그 다음에 뭐 현대건설, 요 정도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자, 이 원전의 대장주들 말고도요, 후속주들하고 이 중소형주들도 굉장히 가파른 상승이 나와주고 있다란 말이에요. 자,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자면, 자, 요거 조금 차트 하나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할 건데, 자, 우리기술이라는 종목이 있었죠. 자, 아실만한 분들은 다 알고 계실 텐데, 자, 우리기술 같은 경우는 이제 1,400원대에서 출발을 해가지고 최고가 얼마 찍었습니까? 5,240원까지 3배가 넘는 상승을 보여준 그런 종목이에요. 자, 우리기술 같은 경우는 현재 시가총액이 6천억대로 굉장히 가벼운 종목이다 보니까 이제 가파른 상승이 나와줄 수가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우리기술 말고도 어떤 종목이 있었죠? 자, 한전기술이 있었죠. 보시면 한전기술 같은 경우도 100% 정도의 수익이 났던 종목인데 100% 수익 낼 종목이었으면 선물이라고까지는 말씀 안 드렸을 거예요. 자, 이번 종목은요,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엮인 재료가 있기 때문에 300에서 400% 정도의 상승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세력의 평단가하고 목표가까지 전부 다 포착을 해서 우리 구독자님들, 주주님들께서는 안내드린 대로 따라오시기만 하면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선물 같은 경우는 선착순 30명한테만 드리고 있는데요. 왜 30명이냐? 이 영상을 수천 수만 명이 보고 있기 때문에 그분들한테 전부 다 드리며 그게 세력이잖아요. 맞죠? 저희는 세력이 아니기 때문에 선착순 30명한테만 이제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안내 받으실 분들께서는 이거 체크해 주신 다음에 아까처럼 010 땡땡땡에 땡땡땡땡 적어주시고 동의해 주시고 제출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아까 거에서 체크하는 거 딱 하나 늘었습니다. 근데 이 30초의 시간이 뭐라고요? 우리 주주님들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그런 기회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종목 받아보신 다음에 매수 안 하시는 건 우리 주주님들의 100% 자유입니다. 안 하셔도 상관없어요. 근데 판단은 빨리 하셔야지 큰 수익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고, 꼭 좀 참여하셔가지고 경제적 자유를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경제적 자유 얼마나 달콤한 단어예요. 맞죠? 제가 생각하는 이 경제적 자유는요, 부동산 같은 거 전부 다 제외하고 온리 현금 자산만 혼자 유동할 수 있는 게 25억 원 이상은 돼야지 경제적 자유를 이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우리 주주님들께서 경제적 자유에 한 발자국 다가설 수 있는 그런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방금도 말씀드렸다시피 종목 받아보시고 매수하시는 건 자유입니다. 매수 안 하셔도 상관없으니까요. 꼭 좀 받아가셔가지고 수익 보시는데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자, 여기 하나 더 있죠. 1억 만들기 프로젝트가 있는데, 자, 요걸 왜 넣어놨냐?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데 있어 이 1억이라는 숫자는 굉장히 의미가 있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주식 매매를 처음 시작할 때 이 300만 원을 갖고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300만 원에서 1억까지 만드는데 1년 6개월이 걸렸어요. 이 1년 6개월이 뭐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그런 기간이긴 한데 이 1억에서 2억을 만드는데요. 6개월이 채 걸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2억에서 3억 만드는 데는 정말 한 달이 채 걸리지 않았어요. 그만큼 이 1억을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 1억 만드실 수 있게끔 프로젝트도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자, 세 개 다 중복 체크해 주신 다음에 안내 받으실 번호 적고 동의하고 제출만 해주시면 됩니다. 같이 경제적 자유를 꼭 좀 이루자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다시 돌아와서 일단 오늘 영상도 우리 주주님들 수익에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면 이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는데요. 자, 오늘 영상 좋아요 500개를 목표로 시작을 해봤던 만큼 아직까지 안 눌러주신 분들 있다고 하시면 이 좋아요만큼은 지금 바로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 여러분들 항상 감사드리고요. 자, 일단 오늘의 긴급 소식은 여기서 마쳐보도록 할 건데, 지금 오늘 같은 경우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증시 자체가 굉장히 안 좋은 만큼 우리가 대응하기가 쉽지 않을 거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대응하기 어려우신 분들께서는요, 꼭 좀 타점 받아가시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예, 플러스로 저 한종훈의 매매기법 자료부터 해서 뭐 1억 만들기 프로젝트 그리고 선물까지 안내 받아가셔서 오늘 하루도 수익 보시는 그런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 한종훈은 다음번에 더 좋은 전망들로 찾아뵙도록 할 거고요. 우리 주주 여러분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 한종훈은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 여러분들 내일은 또 주말이죠. 예, 주말 잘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그럼 저 한종훈은 이만 영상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감사드립니다. 한종훈이었습니다.